반갑습니다. 266번 문제 아주 좋은 문제야. 상큼하네요. 뭐 교육청 기출문제인데 뭐 2017년도에 나왔나? 뭐 연도는 중요하지 않고 보겠습니다. 꼼꼼하게 공부하겠습니다. 최고차의 계수가 양수인 세상에 공짜로 주어진 조건은 없어. 최고차항의 계수가 양수래. 그때 당시 fx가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x에 관한 항등식이죠 우리 친구들. 그래 안 그래? 모든 실수 임의의 실수 x에 대하여 이 식을 만족시킨다고 했으니까 x에 관한 항등식이네. 항등식은 뭐 구하기라고 했어? 계수 구하기라고 했지. 계수 구하기야. 계수를 구하려면 그렇지, 내림차순 정리한 다음에 계수 비교법 또는 그 다음에 이 전개가 까다롭고 복잡할 때는 수치대입법. 근데 이 식을 조금씩 보니까 내림차순 정리되어 있죠 우리 친구들. 그러면 계수 비교법을 하는 게 좀 더 상큼하겠다. 그렇게 빡 떠올라야 돼. 보겠습니다. 그럼 fx식을 적어볼까 우리 친구들? Fx의 세제곱은 그렇지 4x의 제곱 fx, 그렇죠 우리 친구들. 그 다음에 8x의 제곱 플러스 6x 플러스 1. 이제 문제 오류가 없다면 2차, 1차, 빵차 여기는 최소한 3차식 이상이니까 그러니까 2차가 곱해졌지. 그럼 fx는 1차식 이상이야. 문제 오류가 없다면 1차식 이상이라고 좀 생각을 해줘야 돼. 1차식 또는 2차식 또는 3차식, 4차식 이렇게 된다는 거지. 됐습니까 우리 친구들? 예, 우리 이 fx 정체를 좀 파악해야 되겠다. 그럼 기역부터 보겠습니다. 기역. 당시 fx를 차근차근 올려볼게요. 화면이 좀 좁아서. 당시 fx를 그렇지? X로 나눈 나머지가 1이냐 물어봤죠. 그럼 나머지 정리해서 이 식을 그렇죠? 이놈이 0이 되니까 나눈 수가 0이 된 x가 0이지. 그렇지? F0 값이 1이냐 이걸 물어본 거잖아. 그래 안 그래? 됐습니까? 그러면 이 식에다가 x에다 몇을 대입하면 돼? 0을 대입해서 F0 값을 찾아보자. 됐나요? 그러면 F0의 세제곱에 0을 대입하면 다 사라지지. 그래서 1이 남죠. 그렇죠 우리 친구들. 그래서 F0은 1이 되겠네. 됐습니까? 됐나요? 그러면 기역은 맞네 우리 친구들. 오케이. 그럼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거, 이 fx가 오케이, 몇 차식은 모르는데 상수항은 1이라는 거지. 그래 안 그래? 여기 x에 관한 식이 나올 텐데 0을 대입하면 1이 나오니까 상수항은 1이라는 정체를 알 수 있어요. 됐습니까 우리 친구들? 예. 자, 니은 보겠습니다. Fx 정체가 조금씩 밝혀지고 있어요. 니은 보겠습니다. 자, 당시 fx의 최고차항 계수, 최고차항의 계수를 물어봤네요 우리 친구들. 우리는 계수 비교법이니까 항등식 항등식. 그럼 최고차, 최고차수만 보면 되잖아. 근데 이놈이 몇 차인지 알아 몰라? 모르죠. fx의 정체가. 그래 안 그래? 그렇죠? 이 식을 전개했을 때 3차식이면 여기도 3차식, 4차식이면 여기도 4차식, 여기도 5차식이면 5차식이 되겠죠, 우리 친구들. 이 fx가 모르잖아, 우리 친구들. 그럼 이 fx의 최고차의 계수를 모르니까 x의 n차라고 놓자. 몇 차인지 모르니까 0차, 1차, 2차, 3차 몇 차인지 모르니까 n은 0, 1, 2, 3 0을 포함한 자연수가 되겠지. 그때 최고차의 계수니까 계수를 모르니까 a로 잡을까? A. 오케이. 근데 최고차의 계수가 양수라고 했으니까 a는 양수 적어줘야 되지. 됐나요? 됐습니까? 그럼 최고차만 비교합시다. fx에다가 이걸 집어넣으면 되겠네, 우리 친구들. 오케이? 그러면 ax의 오케이 n승의 세제곱 됐습니까? 최고차수만 보는 거야. 4x의 제곱 fx 대신 ax의 n승 최고차수만 보는 거예요. 그러면 전개하면 우리 친구 어떻게 되니? 분배법칙 a의 세제곱 지수 x의 3n승 그렇죠? 4a 상수는 상수끼리 밑이 같으면 지수끼리 더하는 거지. 곱은 n 플러스 2. 그럼 차수가 같아야 되니까 3차면 3차, 4차면 4차 차수가 같아야 되니까 3n차는 n 플러스 2차와 같아야 되죠. 그래 안 그래 친구들? 3n은 n 플러스 2하고 같아야 되니까 n은 얼마니? 1이 되겠네. 오, 그럼 x의 1차는 우리 친구들 x의 1차야. 계수하면 되겠죠 우리 친구들. 그렇죠? 여기가 5x 세제곱이면 여기도 5x 세제곱이 돼야 될 거 아니야. 그래 안 그래 친구들? 그래서 계수가 같아야 되죠 우리 친구들. 됐습니까? 그럼 a 세제곱은 4a니까 오케이? 됐습니까? 자, a가 양수라고 했지 우리 친구들. 그럼 양변 a로 나눌 수 있네요. 0이 아니니까 a로 나누면 a제곱은 4. 그렇지 우리 친구들? 그럼 a는 뿔마 2지 우리 친구들. 그래 안 그래? a가 양수라 했으니까 2가 되겠네. Oh my god. Fx의 정체를 밝혀버렸다. 2x 플러스 1로. 와우. 됐습니까 우리 친구들? 최고차항 계수는 2가 되네 우리 친구들. A가 2잖아. 오케이. Fx의 최고차항 계수는 2가 되겠어. 됐죠? 예, 니은이 제일 포인트였어. 이 문제에서 니은이 제일 포인트야. 자, 디귿 보자 우리 친구들. 디귿 꼼꼼하게. 그럼 fx를 세제곱을, 그러면 fx가 누군데? 2x 플러스 1 정체를 밝혔잖아. 와우. 2x 플러스 1의 세제곱을 뭘로 나눴을 때? x제곱 마이너스 1로 나누는 게 2차식 이상이면 인수분해가 되는지 뭐라고 했지? 인수분해가 되죠 우리 친구들. 그렇죠? 근데 몫을 qx 할까? qx. 나머지 구하라고 했지? 문자 뭐 사용할까 우리 친구들? 뭐 px 플러스 q걸로 놔둘까? 나누는 게 2차식이니까 나머지 1차식 이하잖아. 보통 ax 플러스 b를 사용하는데 우리가 a를 사용해서 똑같은 거 사용하면 좀 느낌이 안 좋잖아. 헷갈리잖아. 그렇지? PS 플러스 Q로 놔둘게. 네, 나머지 정리에 의해서 우리 친구들, 오케이? X에다 뭘 대입해? 2를 대입하죠. 그렇죠? 그러면 1, 3, 3의 세제곱은 27이야? 27은 그렇죠? P 플러스 Q가 되고 나머지 정리에 의해서 이번 뭘 대입해? 마이너스 1. X에다 마이너스 2를 대입하면 마이너스 2 플러스 마이너스 1의 세제곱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P 플러스 Q가 되죠? 사라지고 나머지 정리에 의해서 그럼 연립 둘이 더하면 26이 되지 우리 친구들. 그럼 2Q네. 2Q. 그래서 2Q가 높은데 재미없죠? Q는 얼마입니까? Q는 13. 오케이. 그럼 P는 얼마야 우리 친구들? Q가 13이야? Q가 13이래. 그럼 P는 12가 되겠다 우리 친구들. 됐죠? 그때 나머지는 어떻게 돼? 12x 플러스 13이 되겠다. 됐습니까? 쏘리, 이거 14죠? 14. 어우, 왜 그러니? 오늘 아침이어서. 14. 이런 실수하면 안 됩니다 우리 친구들. 나머지는 14x 플러스 13이 되겠어. 답은 기역과 디귿. 니은이 제일 포인트였다 여기서. 여러분들이 C단계 즉 256번 문제 풀면서 니은을 차근차근 생각해봐. 기역과 디귿은 나머지 정리, 즉 식만 적으면 끝나는 거잖아. 이제 니은은 항등식, 지금 최고차항이니까 최고차수만 비교하면 돼. 얘가 3차면 여기도 3차, 4차면 4차, 5차면 5차. 이놈과 이놈만 비교하면 되는 거잖아. 그래 안 그래? 차수를 보니까 n차로 놔두고 이 n은 0, 1, 2, 3, 0을 포함한 자연수가 되겠지. 그래 안 그래 친구들? 됐나요? 한 번 더 think. 오케이.